동대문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대문 문화원장 윤종일입니다. 우리는 흔히 역사와 문화를 이야기할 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내일이 없다라든가 오늘이 바로 내일의 역사가 된다는 말도 하고, 또 과거라는 역사의 거울을 닦아서 내일을 비춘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역사가 중요하다는 말이지요. 이런 맥락에서 동대문 문화원에서는 우리의 소중한 역사와 문화를 지켜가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역사와 문화는 그렇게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 개인 개인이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로 내일은 역사라고 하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하나하나가 이 시대의 문화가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지금 여러분의 삶의 기록 하나하나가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이번에 동대문 문화원에서는 부설 지역학 연구소를 새로이 개편하고 지역 주민들의 소중한 생활의 기록이 담긴 동대문구 민간 기록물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10년, 20년 전에 동네가 사라지기 전 집 앞에서 찍었던 사진 한 장 또는 30년 전쯤 썼던 일기나 가계부 등 그 시절의 흔적이 남아있는 다양한 생활 기록물을 총 상금 280만 원을 책정하고 여러분의 기억을 공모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동대문문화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며, 특히 우리 동대문구는 서울 근대사의 중심지면서도 재개발 등으로 인하여 그때의 모습이 이제는 흔적조차 없어져 버려 매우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영원히 남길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라며, 여러분의 기록이 바로 동대문구 역사라는 자부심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의 일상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기를 기원하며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